노재팬 움직임이 확산되는 가운데 일본 여행 대신 제주로 발길을 돌리는 관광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농약 허용물질 목록 관리제도 피엘에스가 시행되고 있지만 일부 채소의 제초제가 등록이 안 돼 농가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졸업생 취업률이 십오 퍼센트로 낮은 가운데 교육당국이 취업률 향상을 위해 특성화고 학과 개편에 나섰습니다. 소아시설 주변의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한 단속과 과태료 처벌이 강화됐지만 불법 행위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에 맞서 일본 여행을 가지 않겠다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여름 휴가철을 맞아 일본 대신 제주로 발길을 돌리는 여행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가족들과 제주 여행에 나선 최지욱 씨. 일본 여행을 계획했었지만 최근 일본의 경제 보복에 맞서 급히 휴가지를 제주로 바꿨습니다. 예약 취소로 항공료며 숙박료 등 위약금을 손해봤지만 결정에 후회하진 않습니다.
방학 기간에 애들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기왕이면 비행기도 한번 <laughs> 태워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일본 여행 취소함으로 인해서 손해본 것들을 어, 제주도에 이제 지인이 있어서 어, 속바위 해결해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일본 제품과 관광에 대한 불매운동이 확산되면서 최근 제주로 발길을 돌리는 여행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일본 여행을 취소하고 제주로 여행을 오면 현금을 지급하는 한 렌터카 업체의 경우 지난 열흘 새 신청자가 백이십 명이 넘었고 골프 여행 상품을 판매하는 한 업체에도 제주로 목적지를 바꾸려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노캐디 행사, 렌트카 비용 협찬해 주는 거, 이런 것들 상품 때문에 부부분들은 한 저희 쪽에서도 한 스무 쌍 정도, 한 사십 분 정도 가신 걸로 파악이 됩니다.
실제 지난달 제주를 찾은 내국인 관광객은 백십사만 명, 지난해보다 일 점 사 퍼센트인 만 오천 명이 늘었고 칠월 말부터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해 증가폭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보복 때문에 반감이 있었고 또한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국내 관광을 주로 하면서 제, 어, 한국의 경제 활성화를 일으키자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 일익을 담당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마다 급성장하던 제주 지역 내국인 관광시장은 지난해부터 정체 상태에 놓인 상황. 노저팬 확산이 위축되던 제주 관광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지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으로 확정된 제주시 도두동 하수처리장 현대화 사업이 예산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환경부는 제주 하수처리장의 처리 용량을 하루 십삼만 톤에서 이십이만 톤으로 늘리는 데 동의하지만 시설을 지하화하고 지상에 공원을 조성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부정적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수처리 시설 증설 관련 예산의 절반만 지원이 가능하다며 전체 사업비 삼천팔백팔십칠억 원의 사분의 일 정도인 구백오십삼억 원만 지원 예산으로 책정해 자칫 사업 계획을 변경하거나 도비를 사용해야 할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작물별로 등록된 농약만 사용하도록 하는 농약 허용물질 목록 관리제도 피엘에스가 지난 일월부터 시행 중인데요. 일부 채소에 사용하는 제초제가 등록되지 않으면서 파종을 앞둔 월동채소 재배 농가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브로콜리와 콜라비 모종들이 막 싹을 틔웠습니다. 파종한 지 십칠 일째 되는 모종들로 열흘쯤 뒤면 밭으로 옮겨 심어야 하지만 농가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브로콜리와 콜라비, 비트에 사용하는 제초제가 모두 피엘에스에 등록되지 않아 잡초를 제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콜라비 모종을 정식할 밭이지만 등록된 제초제가 없다 보니 이처럼 밭은 잡초로 가득합니다. 정식 시기를 놓치면 상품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농가들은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일조량이 부족해서 과가 안 크고 그다음에 풀소급에서 컸을 때 썩은 병이 들어서 상품 가치가 전혀 안 되고 출하를 못하는 거죠.
제초제의 경우 다른 농약과 달리 농약 회사에서 직접 목록 등록을 위한 절차를 진행하면서 판매량이 적은 약제 등록을 뒤로 미뤄 벌어진 일입니다. 농촌진흥청은 빠르면 이달 말쯤 등록될 것이라고 밝혔지만 이달 중순을 넘기면 파종 시기를 놓쳐 월동 채소 농가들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제초제를 사용하면 농작물 출하 자체를 할 수 없어 농가의 혼란은 커지고 있습니다.
시험이 끝난 제초제에 대해 가지고 팔월 십오일까지 등록이 될 수 있도록 강력히 요청을 해서 영농에 지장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최대한 많은 농약을 일시에 등록해 피엘에스를 시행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제도가 시행된 지 반년이 넘어서도 이 같은 문제가 발생하면서 성급한 제도 시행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도의회가 원희룡 지사와 문대림 제이디씨 이사장이 행정사무조사 특위 증인신문에 불출석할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강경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도의회 행정사무조사 특위는 오는 구일 원 지사와 문 이사장을 출석시켜 증인신문을 진행하기로 했지만 출석 여부가 불투명하자 과태료 부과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사무조사 특위는 원 지사와 문 이사장의 불참으로 증인 신문조사를 두 차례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의 경우 취업을 목적으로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인데요. 제주 지역 특성화고 졸업생의 취업률이 십 퍼센트대에 그치면서 제주도교육청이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학과 개편에 나섰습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특성화고 실습실입니다. 인터넷 등 통신선을 연결해보는 실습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기존에 있던 전자컴퓨터과를 통신기술 습득을 주력으로 하는 통신전자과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고교 졸업 후에 통신기술을 바탕으로 부사관으로 복무할 수 있는 과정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있던 통신 분야 기술을 학교에서 배우고 있었는데 이 기술을 활용해 군 부사관으로 지원할 수 있게 된 길이 열려서 기쁜 것 같습니다.
도내 특성화고 세 곳이 내년에 학과 개편을 추진합니다. 학과 신설과 학과 명칭 변경, 군 특성화 학과 운영 등을 통해 전문 인력 양성에 나서게 됩니다. 저조한 도내 특성화고 졸업생 취업률을 개선하기 위해 전공을 세분화하고 취업과 연계할 수 있는 교육 과정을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일부 학과는 교과 과정에 큰 변화가 없어 단순히 이름만 바꾸는 것에 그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공 교과가 늘어나는 그런 저기 그 커리큘럼 상의 변화가 많이 있고 밀접하게 내실화 있게 지도하기 때문에 취업률 상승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
올해 제주 지역 특성화고 졸업생의 취업률은 십오 퍼센트, 전국 평균 삼십오 퍼센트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특성화고 학과 개편이 학생의 적성에 맞는 교육을 통한 우수한 현장 인력의 조기 양성이라는 특성화고 설립 취지를 잘 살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강창일 국회의원이 행정시장 직선제 도입을 위한 제주특별법 개정안을 이달 안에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강창일 의원은 행정시장 임기를 사 년으로 하되 연임은 삼 회로 제한하며 정당이 행정시장 후보자를 추천할 수 없도록 하는 개정안 초안을 마련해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또 행정시장 권한을 도조례로 정하도록 해 인사권과 예산 편성권 이양 문제가 해소될지 주목됩니다.
이달부터 소화전 주변에 잠시라도 차를 세우면 기존보다 갑절 많은 과태료를 내야 하는데요. 단속은 강화했지만 불법 주정차는 여전합니다. 박성동 기자입니다.
비좁은 골목 양쪽에 주차 차량이 즐비합니다. 소방차가 속도를 내지 못한 채 골목 안으로 아슬아슬 지나갑니다. 삼 분이면 도착할 거리를 십일 분 만에야 도착했지만 소화전 앞은 차량 두 대가 막아버렸습니다.
제가 뭐 새로 왔다가 못 봐가지고
여, 옆에 바로 눈높이에 있는데.
지금 여기서 안 보여가지고 세워놨거든요.
소방차 한 대에 실린 물은 보통 삼천 리터. 소화전에서 물을 공급받지 못하면 삼, 사 분이면 금세 동이 납니다.
저희도, 저희도 경험을 했습니다. 화재 현장 가가지고 소방호스를 여러 번 연결하다 보면은 시간이 마-, 저 소요가 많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화재 진압도 늦어지고 또 진압이 늦어지면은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달부터 소화전 주변에 주정차한 차량에 대한 단속이 강화됐습니다. 소화전 바로 일 미터 앞에 차량 한 대가 주차돼 있습니다. 지난해 관련법 개정으로 소방시설 오 미터 이내에 주차는 물론 정차까지 모두 금지됐지만 불법은 여전히 만연한 상태입니다. 승용차는 팔만 원, 승합차는 구만 원으로 과태료가 갑절가량 인상됐고 주민신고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안전신문고 어플을 확대 시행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 삼천여 건 이상이 이제 제보를 됐습니다. 불법 주정차 관련해 가지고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시민들의 제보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제주시가 지난 사월부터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접수한 소화전 불법 주정차 차량 신고는 이백십여 건. 잠깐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화재 현장에서 소중한 생명을 앗아가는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동입니다.
제팔 호 태풍 프란시스코가 제주도 동쪽 해상을 크게 벗어나 통과하면서 제주는 다른 지역 기상 상황 등으로 항공기 운항에 일부 차질을 빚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제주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오 분 제주 도착 예정이던 후쿠오카 출발 제주항공을 시작으로 국제선 두 편과 국내선 열일곱 편이 결항했습니다. 특히 태풍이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는 부산 김해공항과 울산공항은 오후 다섯 시 이후 대부분 항공편이 결항됐습니다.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제주본부는 오늘 성명을 내고 행정시 인력 쉰여덟 명이 제주도로 전출됐지만 마흔두 명만 행정시로 이동했다며 제주도의 하반기 인사는 상체 비만, 하체 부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특정 부서에서 승진이나 성과 상여금 독식 현상이 빚어지고 있다며 조직 진단 단계에서부터 충분한 논의를 통해 균형 잡힌 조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서귀포시 도시계획도로 공사 현장에서 불법 매립된 쓰레기 수십 톤이 발견됐습니다. 서귀포시는 지난 일 일부터 서귀포시 동홍동 엘에이치 아파트 근처 도로 공사 현장에서 철근과 비닐 등 폐기물 쓰레기 삼십여 톤이 발견돼 분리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부지는 엘에이치에서 소각시설로 사용한 부지로 수십 년 전에 쓰레기가 매립된 것으로 추정되며 서귀포시는 누가 매립했는지 확인할 수 없어 발견된 쓰레기를 자체 처리할 예정입니다. 분양형 호텔의 경영권을 놓고 다투다 운영업체 직원들에게 흉기를 휘두른 혐의로 호텔 전 운영업체 대표 쉰다섯 살 서모 씨가 구속됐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양태경 영장 전담판사는 서 씨가 흉기를 미리 준비했고 도주 우려가 있다며 영장 발부 사유를 밝혔습니다. 서 씨는 지난 삼 일 오후 네 시쯤 자신이 운영하던 서귀포시 모 분양 호텔을 찾아가 새로운 운영업체 직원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대표를 폭행한 혐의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쯤 서귀포시 강정포구 동쪽 앞바다에서 승선원 다섯 명을 태운 레저보트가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며 해경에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해경은 구조대를 보내 사고보트를 삼십 분 만에 강정포구로 예인했으며 승선원들은 모두 건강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귀포 해양경찰서는 어선에서 폐수를 유출한 혐의로 서귀포 선적 칠십 톤급 연승어선 기관장 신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신 씨는 오늘 오전 여덟 시 반쯤 서귀포항에 정박 중이던 어선에서 선저 폐수 팔십오 리터를 유출한 혐의로 해경은 두 시간여 동안 유흡착제를 이용해 방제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제주항공이 오 년 만에 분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제주항공은 올해 이 분기 영업 손실액이 이백칠십사억 원으로 잠정 집계돼 지난 이천십사 년 삼 분기 이후 오 년 만에 적자로 전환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항공은 저가 항공사들 증가에 따른 경쟁 심화를 비롯해 국제유가와 환율 증가 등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제주도가 다음 달 육 일까지 유흥업소를 상대로 불법 시설물 설치 실태를 점검합니다. 제주도는 광주 지역 클럽에서 구조물 붕괴 사고가 발생함에 따라 열여섯 개 업소를 대상으로 불법 증축과 개축, 시설물 무단 설치 여부 등을 점검해 위반 사항이 적발되면 시정 조치나 고발 등의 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